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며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후원하여 도와주셔서 귀한 열매가 되어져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며 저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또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우리는 육체도 연약하고 마음도 연약하고 환경과 형편도 우리 뜻대로 하기 참 어려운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은혜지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시는 명령, 그 이후에 십계명부터 시작해서 여러 율법들, 짐승의 피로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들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고 가르치셨지만 우리는 열매 하나 따먹는 것도 그 말씀대로 순종할 능력이 없는 존재들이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이가 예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라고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저녁에 우리가 능력 있고 힘 있고 뭔가 다 할 수 있다면 뭐 하려고 기도하러 나왔겠어요? 우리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로가 필요하니까 나왔겠죠. 우리는 백 퍼센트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좀 보죠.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에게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의 부르심도 하나님의 응답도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꼭 필요한 은혜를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다 주시는가? 아닌 걸 너무 잘 알죠? 은혜 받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걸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은혜를 받는 유일한 방법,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 그게 뭐냐 하면 겸손한 겁니다. 누구 앞에서 겸손할까요? 예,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다 그럽니다. 오케이. 그럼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거기 보이는 사람들 앞에 겸손한 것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젊은이들아, 힘있고 능력 있어서 나이든 장로보다는 스스로 낫다고 하는 너희들아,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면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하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다고 하는 사람이 사람 앞에 교만할 수 없다. 그게 지난 주일날 우리가 배웠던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 그 말입니다. 내가 사람 앞에는 좀 싸가지가 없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는 겸손해. 하나님 앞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경엔 얘기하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람이 보이는 형제를 사랑 안 해? 그걸 뭘로 증명할 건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뭘 하라는 게 아, 아닙니다. 지키라 그래도 못 지키고 뭘 따먹지 말라 그래도 그것도 안 되니까 최소한 뭐는 하라. 나는 못합니다라는 고백이라도 좀 하라는 거예요. 최소한 그건 할 수 있잖아. 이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니들이 코로 숨은 쉬잖아. 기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겸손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기도하는 거니까요. 도움을 요청하는 거니까요. 어떻게 겸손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겸손할 수 있을까? 기본적으로 성품이 너무 좋고 그렇게 배워오기를 잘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겸손하기가 쉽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또 잘 살아온 것도 아니고 성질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럼 언제 겸손할까? 이렇게 봤더니 간절할 때 겸손해지더라. 이런 일 있지 않습니까? 병원 가면 새파란 의사, 이 의사가 이게 도대체 레지던트인지 인턴인지 박사인지 몰라. 그냥 하얀 가운만 입으면 다 의사야. 무조건 붙들고 늘어지죠? 선생님. 아니 언제 그 사람이 나를 가르쳤다고 선생님이에요. 근데 무조건 선생님이야. 막. 왜? 급하니까. 결국 겸손한 분량은요, 간절한 분량이에요. 겸손하지 않다는 얘기는 그만큼 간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거죠. 내가 그래도 왕년에 모였는데 내가 어떻게 저런 일을 해. 그건 아직 먹고 살만하다는 얘기예요. 정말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고요. 내 아이가 먹을 게 없어서 빽빽 울면 내가 왕년에 모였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뭐라도 해야지. 가서 쓰레기라도 파야지. 결국 겸손한 분량은 간절한 분량. 간절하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뭐라고 생각하느냐? 간단합니다. 너 아직 살만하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 간절하면 도와주세요. 자존심도 없고 어떤 경우는 양심도 없어요. 그냥 일단 살고 봐야지. 그거예요. 불난 건물에서 나오는 사람이 어머나 옷을 안 입었네 이러고 불 속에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일단 바가지로 가리든 컵으로 가리든 아무거라도 가리고, 아니 뭐 가릴 게 없으면 손으로라도 가려도 일단 뛰어나온 다음에 정 안 되면 안 되면 못 가리면 내 눈이라도 가려야지 뭐 남들이 보든 말든. 일단 간절하면 튀어나온다니까요. 근데 간절하지 않으면 남 눈 생각해, 남이 뭘 할까 생각해, 어떤 상황일까 생각해, 이러면 겸손할 수 없어요. 기도하러 오는 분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간절하면 겸손할 수 있고 겸손하면 기도할 수 있죠. 오늘 성경 본문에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이방 여자 얘기 나오죠? 이거 한 글자 한 글자를 읽어보면 정말 눈물 납니다. 자, 이십이 절 볼까요? 이십이 절 시작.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면서 뭐라 그러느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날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막 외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고 사람들이 웅성거리는데 자기 소리를 막 냅니다. 분명히 예수가 들으셨어요. 그런데 들은 채도 안 하십니다. 어느 정도까지 소리 지르냐? 옆에 있는 제자들이 시끄러워서 예수님 너무 시끄러운데 어떻게 좀 들어주시는지 보내시든지 어떻게 좀 하시죠? 그러는데 완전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아, 내가 분명히 여기 있는데, 내가 외치고 있는데 들은 척도 안 하시고 본 척도 안 하시고 없는 사람 취급을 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떡하죠? 예수가 보실 수는 그 앞으로 돌아가지요. 자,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이 절하다가 그냥 진짜 바닥에 엎어지단 얘기예요. 예수님의 지나가시는 발 앞에 방해물이 되다 막 이런 얘기예요. 중간에 그냥 물고 너무 늘어지는 거예요. 열 딸 좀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예수께서 뭐라 그러시죠? 자녀에게 줄 떡, 개에게 줄 것. 너 개다. 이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그게 분노하지 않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잘 아는 대로. 옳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가 옳다는 거예요? 당신이 나를 개 취급해도 좋은데 당신이 볼 때는 내게 그냥 떡 줄 만한 가치가 없는 인간이라는 거, 그것도 나도 좋은데 그럼 부스러기라. 왜 이렇게 간절하죠? 그렇죠. 이게 아마 자기 문제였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자기 문제였으면. 내가 더러워서 내가, 내가 그냥 죽는다, 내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건 내 자식 문제죠.
내 자식 문제죠. 우리가 솔로몬의 재판을 잘 알죠? 진짜 엄마는 자식을 빼앗기더라도 살려야 돼요. 자존심 없어요. 뭐 사람들이 날 손가락질 하든 말든 뭐 아이를 버린 엄마든 뭐든 다 필요 없어. 일단 애를 살리고 봐야지. 그렇잖아요? 그 간절함이 뭐를 만들어내느냐면 겸손을 만들어내요. 그 겸손이 예수님이 이 방향이 오라 라고 했던 걸 틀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적 없이 계속 이루어가고 계시잖아요. 마지막 목마르다는 순간까지 이루어가고 계시잖아요. 근데 예수가 지금 굉장히 엄청난 일이라니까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 외에는 보내지지 않았다. 나는 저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 해서는 안 돼. 라고 본인이 얘기해놓고 본인이 바뀐 거예요. 우리야 말한 걸 떡 먹듯이 바꿔먹으니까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그분은 그렇지 않다니까요. 이걸 막말로 다른 예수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걸 물고 당신은 왜 당신 입으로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고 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놓고 어기냐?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논리적으로 할 말이 없어요, 예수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논리나 그런 사람들의 여러 가지 손가락질을 넘어서는 게 뭐냐면 은혜고 겸손이잖아요. 십자가상의 강도가 자기 강도 생활하면서 살아왔던 인생을 생각하면 나 좀 살려주세요 할 수 있겠습니까? 양심을 버리고 날 기억해달라고 한 것처럼 은혜는 양심을 뛰어넘는다니까요. 논리를 뛰어넘는다니까요. 왜? 그만큼 간절하니까. 한 가지만 여쭙죠. 여러분들은 오늘 저녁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제일지, 자녀의 문제일지, 남편의 문제일지, 아니면 뭐 사업의 문제일지, 뭐 여러 가지 문제겠죠? 얼만큼 간절합니까? 간절한 만큼 겸손합니다. 겸손한 만큼 은혜 받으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 여자와 아주 비견되는 아버지 한 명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변화산상 올라가셨을 때 귀신 들린 아들 하나를 데리고 온 아버지 기억나십니까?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더니 제자들이 못 고쳤죠? 그러니까 막 비난합니다. 이런 것들도 예수의 제자라고 막 이럽니다. 예수가 오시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예수님, 제자들한테 했더니 못 고치는데 예수님은 스승이니까 할 수 있습니까? 뭔가 할 수 있으면 좀 해보쇼. 그때 예수께서 뭐라 그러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했을 때 깨닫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바뀝니까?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줘.
제자들 때문인 줄 알았어요? 제자들이 무능해서? 예수가 안 계시기 때문인 줄 알았어요? 예수가 계셨으면 바로 나왔을 텐데. 근데 예수의 음성을 듣는 순간에 아버지가 어떻게 바뀌냐? 내 문제구나. 내가 여전히 어깨에 힘줄 만큼 간절하지 않구나. 겸손하지 않구나. 나는 유대인으로서 이단이라고 하는 예수께 대권 정도만 하면 나는 겸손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갖고 안 되는구나. 팍 꼬꾸라지죠. 예수께서 네 믿음대로 되라 하시고 아이가 그시로 낫. 결국 누구의 문제냐? 이미 와 있는 은혜를 소유하지 못하는 우리의 문제. 간절합니까? 정말 간절합니까? 넌 뭐 꼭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싶은 것도 막 이길 만큼 그렇게 간절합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겸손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적당히 겸손하면 은혜도 적당히 올 수밖에 없어요. 적당한 은혜는 우리를 만족하게 만들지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가까운지 잘 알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겸손하라는 거예요. 겸손해야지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간절해야 되는 문제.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내 앞으로의 남은 삶에 대해서 스스로 우리는 나름 또 자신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신하고 할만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쯤은 적어도 될 거야? 라는 기대가 있는 순간 그 기대만큼 겸손하지 않고요. 그 기대만큼 은혜는 나중으로 밀립니다. 겸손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을 아까 베드로전서 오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이르매 높이신. 결국 무슨 얘기냐? 겸손한 자는 언제까지? 하나님이 때라고 하실 때까지 그 겸손함을 유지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간절함이 하나님의 때까지 유지될 수 있다. 지치지 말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간절함과 겸손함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내 문제고 내 자식들의 문제고 내 가족 문제잖아요. 남 문제라면야 까짓 거 못 본 채 하죠. 근데 그럴 수 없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 저녁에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정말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할 수 있도록 합심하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만큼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만큼 은혜를 받게 하여 주셔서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기쁨과 복된 삶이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하게 겸손하여 기도하여 싸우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와 우리 가정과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간절한 만큼 겸손하여 은혜 받기를 원한 우리 모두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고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